투기장 하면서 밥 먹기 좋거든? 와이프님 밥 줘! 와이프야 밥! 파인애플 하나 먹고 있어야겠다. 배고픈데 기다려봐. 아, 파인애플 다 먹었는데 뭐 먹을 거 없나? 아, 배고픈데 김이라도 갖고 올까? 찻잠? 라면? 아, 이거 인데 끓여야 되잖아. 와이프가 이따 8시에 밥 준다 그랬거든? 그 사이에 잠깐 먹을. 자, 와이프가 들었는지 수박을 갖다 주면서 째려봤습니다. 약간 그런 표정이죠? 배고프면 알아서 갖다 먹지. 오늘의 밥이 왔습니다. 제가 요구한 누룽지에다가 계란말이에 도라지 무침, 김치, 아사기 된장 오이 호박 무침, 시금치, 숙주나물에 김치찌개. 이렇게 반찬이 7첩이네요. 왜 풀만 먹냐고? 아닌데? 계란말이랑 돼지고기 김치찌개 있는데? 나 누룽지 좀만 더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다. 와.
치킨 시켜 먹으면 10,000원.
지금 막 누룽지 먹었는데? 근데 지금 여기서 치킨을 시켜 먹으면 배가 너무 불러. 살쪄. 10,000원 소중하죠. 그러나 제 몸에 죄를 짓는 느낌. 와이프가 안 먹었다면 시켜서 노나 먹어도 되지만 와이프도 방금 밥을 먹었어. 그래서 안 돼.
탕수육 시켜 먹으면 20,000원.
<laughs> 자, 치킨 10,000원에 탕수육 20,000원 나왔습니다. 더 없나요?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탕수육 빌런 선입금 드립니다. 언젠간 드시겠죠.
아니? 2만 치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잠깐만. 지금 막 밥을 먹었는데. 일단 한번 볼게요. 그래도 또 선입금 주셨으니까 형수님이랑 나눠 드셔. 혼자 먹겠니? 내가 돼지니? 너 이 녀석 나를 뭘로 보는 거야?
탕수육에 치킨까지 시키면 10,000원 추가.
아니, 야, 치킨이 요새 25,000원, 6,000원 이런데 어떻게 그것까지 시키냐. 그리고 치킨이 단돈 2,000원이 줘도 배가 불러 죽겠는데 어떻게 먹냐. 이 사람이 날 뭘로 보는 거야.
그래요, 10,000원 더 추가요.
아니, 배가 불러서 못 먹는다고. 배가 불러서. 지금은 5만원을 준다 그래도 치킨에 탕수육까지 먹진 못해. 쩔수 쩔수. 왜 이럴까?
나 돈 부자 되겠다. 나 부자 되겠어. 오케이, 일단 그럼 탕수육 하나에 치킨 하나? 나 탕수육을 소자로 하나 시킬게요. 근데 대자는 배부르니까. 치킨 시킬 때 감자튀김도 시키면 <laughs> 아니 지금 돈으로 나를 사육하는 거니? 그게 무슨 말이니?
배달비는 이걸로 하세요.
<laughs> 와이프랑 상의를 했는데 와이프는 배가 불러서 못 먹겠대요. 그래서 오빠 먹고 싶은 걸로 마음껏 시키래요. 일단 시켜놓고 천천히 먹으면 되죠. 오늘 밤까지. 내일 어차피 PT 갈 거니까. 쌀통닭 순살 후라이드로 하나 시키고. 아니 근데 여러분, 감자튀김이랑 치즈볼은 말자. 아니 감자는 하나 괜찮은데 치즈볼은 진짜 말자. 이거까지 못 먹겠다. 굳이 둘 중에 하나 시키자면 감자만 시키자. 양심적으로다가. 치즈볼은 정말 죄송한데 너무 많아. 아, 치즈볼은 먹지도, 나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과해. 치즈볼은 실패를 누르겠습니다. 아이고, 익명의 원자 윌리킴, 쪼이에브님 등 많은 분이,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치킨 덕분에 공짜로 돼지처럼 치킨을 꾸역꾸역 먹을 수 있어요. 아, 행복하다. 왔네. 자, 여러분, 탕수육이 왔습니다. 와, 요새 탕수육, 와, 냄새 봐라. 씨. 육즙 탕수육 이거 되게 되게 맛있음. 이거 이 집 되게 맛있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소자라 양이 많진 않은데 그래도 한 15개 정도 와요. 이런 게 되게 두툼하거든. 이거 요만한 게 15개 정도 들어있는데 이거 되게 두툼하거든. 자, 여러분, 쌀통닭 감자튀김.
탕수육 같은 소리야.
자, 소스에 듬뿍 찍어서. 와, 여기가 탕수육이 맛있는 게 퍽퍽살인데 기름기가 육즙이 진짜.
원래 건빵은 건강해지라고 마늘 생강 강황할 테니까 땡겨 드세요.
그러지마. 맛은 있다. 쌀통닭 순살. 왜 맛있지? 나 배부른데 왜 맛있지? 돼지가 되려고 그러나? 아씨. 맛있냐고요? 맛있어. 그래도 화나.
아, 나 그만 먹어야지. 아, 벌써 치킨 반 먹었어. 진짜 그만 먹었다. 탕수육 15조각 있었는데 지금 6조각 남았고요. 치킨도 절반쯤 먹었어. 방금은 치킨 아니라 튀김만 먹었어. 튀김만. 진짜 끝. 감자튀김도 시켰는데 하나도 안 먹었으니까 이거 맛만 볼게. 왜냐면 감자튀김 미션 검문도 있으니까. 짠. 하나만 딱. 감자감자하네요. 하나는 정 없다고? 오케이, 그럼 정 없으니까 딱 하나만 더. 우리가 또 정이 없으면 안 되지. 이거 밖에 내놓고 올게요. 여기 있으면 나 또 먹을 것 같아. 마무리로 콜라 한 잔 싹 해야 쓱 내려가죠. 와이프가 멜론을 대체 나를 뭘로 만들라고. 나 똥 싸고 올게. 기름진 거 먹었더니. 양치도 하고 올게. 미션 걸렸으니까. 아, 미안합니다. 야밤에 기름진 게 들어갔더니 배에서 신호가 와가지고요. 또 먹냐고? 탕수육이랑 치킨 하나씩. 화장실 갔다가 양치하고 또 먹음. 어차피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양치를 하면서 생각을 했어. 근데 멜론이 있는 거야. 그러면 어차피 또 먹어야 되잖아. 근데 양치하고 나서 튀김 같은 거 먹을 땐 괜찮거든? 근데 과일 같은 거 먹으면 좀 약간 화하긴 한데. 개맛있네. 멜론은 개맛있네. 와, 근데 나 진짜 오늘 너무 많이 먹었다. 오늘 방송 켜서 바둑 보면서 밥 먹었죠. 그 다음에 아까 저녁에 투기장 하면서 누룽지에 반찬 먹었죠. 그 다음에 끝나고 탕수육이랑 치킨 먹었죠. 지금 멜론 먹었죠. 돼지인가? 사육당하는 느낌인데? 평일에 룰렛 먹방하는 느낌이야.